침을 하나를 안 왔어. 비가 넘어오고 박찬열 이거 먹었나? 비닐 버릴 데가 없어서 여기다 여기다 버리라 했어. 곤사서? 응. 자전거가 많이 왔어. 방탄소년단, 세훈이 뭐 아니네요. 아베나치미, 유치원 선생님 이미지 하겠다고. 이거 갈아가지고 매일이었다고. 뼈? 어. 하네요. 비라도 와야 음식물 찌꺼기가 내리지 그러길래. 안 갖고 간다 보다. 그래. 이것도 박찬열이 열받을 일 좀 있지 내가. 확 가다 그냥 씨발 갖다 들이받아버릴까 보다. 씨발년아. 이랬어. 왜? 골프채. 자기 혼자 잘 살면서 이백억만 달라는데 돈을 내래. 이러니까 그래도 내가 번 돈을 그냥 줄 수는 있고. 발로 할까? 슬퍼. 밥 먹자고 그래서 밥 먹으려고 라인을 잡고 아니다. 어디로 먹기보다는 여기가 어, 내 돈이면 호호호 이 불어서 이 때를 좀 넘겼는데 뭐 먹었지? 음료수 조금 먹었고 그리고 이빨 닦았는데 네, 이빨 속이 이병헌으로 바뀌었어. 자빠진 건 휘성인데 휘성이 자빠졌어. 맹취 내려. 앞에 둘. 왼쪽 우리야. 도경수 오세요.
비에스투 비닐우산으로 비에스투에 자니스 주니어 나오는 거 채널 비에스투 전체 하고 싶어. 그래서 영희하고 공유구나. 어. 그래서 그거 할 거야. 이거 하고 나면 두 달 뒤에 나오거든. 그래서 비에스투 케이블 케이블 하나?